미국 보스턴에서 있었던 사건이 새로운 교황 선출과 함께 부각되고 있습니다. 알렉사 맥퍼슨은 세 살 무렵부터 육 년간 가톨릭 신부에게 학대를 당했습니다. 맥퍼슨이 아홉 살이었을 때 거실 소파에서 피터 칸총 신부가 그녀를 강간하려던 것을 맥퍼슨의 아버지가 목격하고 곧바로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그녀는 말합니다.
저에게는 그것이 거의 매일 일어나는 일이었습니다.
가해자인 태국 출신 피터 칸총 신부는 미성년자에 대한 폭행 및 구타 혐의로 기소되어 천구백팔십사 년 팔월 이십사일 법정 심리가 예정되었습니다. 하지만 맥퍼슨의 가족들이 모르는 사이 뒤에서 뭔가 일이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법원은 가톨릭교회 편. 가톨릭이 깊게 뿌리내린 보스턴에서 막강한 권력을 가진 교회는 법원이 자신들 편이라고 믿었습니다. 당시 보스턴 대주교였던 버나드 로우는 태국에 있는 주교에게 보낸 편지에서 법원이 이 사건에 대해 피터 신부를 도와주고 교회의 명예가 떨어지지 않도록 처리하려 하고 있다라고 썼습니다. 이 편지는 오랜 기간 비밀로 남아있다가 뒤늦게 공개되었습니다. 맥퍼슨 가족을 포함한 일반인들은 수년간 이 편지의 존재를 알지 못했습니다. 천구백팔십사 년에 쓴 이 편지는 보스턴 법정이 교회의 별다른 스캔들 없이 사건을 마무리한 지 두 달 뒤에 작성됐습니다. 피터 칸총은 이 심리 이후 공식적인 형사고발을 면했고 맥퍼슨 가족과의 접촉을 피하고 심리치료를 받는다는 조건으로 일 년간 보호관찰 처분만 받았습니다. 버나드 로우의 편지에는 피터 칸총의 아동성학대와 관련된 교회 내부의 심리평가 내용도 명시되었습니다. 피고 신부는 치료에 동기부여가 없고 반응이 없다고 판단했으며 따라서 민사 및 교회법에 따라 자신의 행동에 대한 결과에 직면해야 한다. 그러니까 피터 칸총이 심리치료를 받았지만 스스로 치료를 받아야겠다는 의지나 마음이 없고 치료를 받아도 달라지는 점이 없으므로 사회의 법과 교회의 규칙에 따라 대가를 치러야 한다는 내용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런 진단과는 달리 버나드 로우 대주교는 태국 주교에게 피터 칸총을 즉시 태국 교구로 소환해줄 것을 간청했습니다. 피터 칸총이 미국에 남을 경우 심각한 스캔들이 일어날 수 있다는 점을 다시 한번 언급했던 것입니다. 당시 언론 보도에 따르면 태국 교회 당국은 칸총을 받아들이기로 동의했지만 그는 소환 명령을 무시하고 보스턴 지역에 남아 지적장애가 있는 성인시설에서 일했습니다. 십팔 년이 지나서야 문서 공개. 가톨릭 교권이 막강한 보스턴에서 지역 신문인 보스턴 글로브는 처음으로 사제 성폭행 피해자들의 이야기를 신문 일면에 실었습니다. 곧 수백 명의 피해자들이 용기를 내어 나왔고 그들의 변호사들은 아동성학대와 관련된 수십 년간의 교회 내부 기록을 법정에서 공개하도록 치열하게 싸웠습니다. 교회는 종교의 자유를 보장하는 미국 헌법 수정 제일 조에 따라 그 기록을 비밀로 유지할 권리가 있다고 주장했지만 법원은 그 기록을 공개하라는 명령을 내렸고 이는 역사적인 분수령이 되었습니다.
당시 연락을 받은 피터 칸총은 혐의를 부인했습니다.
증거가 있나요? 목격자가 있나요?
그는 여전히 보스턴 인근에 살고 있다는 사실을 확인한 보스턴 글로브 기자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지만 맥퍼슨은 수십 명의 신부들에게 학대를 당한 오백 명이 넘는 피해자 중 한 명으로 팔천오백만 달러, 한화로 대략 천억 원의 민사소송에서 승소했습니다. 이후 공개된 내부 문서에 따르면 버나드 로우 대주교는 피터 칸총의 경우와 같은 방식으로 여러 신부들의 학대 사실을 알고도 이들을 다른 교구로 이동시킨 사실이 거듭 드러났습니다. 추기경이자 보스턴 대주교였던 버나드 로우는 결국 이천이 년 보스턴 대교구직을 사임하고 로마로 이주했으며 이후 칠 년간 산타 마리아 마조레 대성당의 대사제직을 맡았습니다. 이에 대해 생존자들은 교회의 면책 특권을 더욱 강화한 조치라고 비판했습니다. 버나드 로우 추기경은 이천십칠 년 로마에서 사망했습니다. 현재 팔십오 세인 피터 칸총은 아직까지 유죄 판결을 받은 적이 없습니다. 그는 보스턴 교구에서 공식적인 직책을 맡을 수 없게 되었지만 사제직은 박탈당하지 않았습니다. 교회가 공개한 혐의 신부 명단에는 그의 사건이 미해결로 표시되어 있으며 유죄 또는 무죄 여부에 대한 최종 결정 없이 단순히 무단 결근으로만 기록되어 있습니다. 맥퍼슨은 그를 파면시키기 위해 수년간 노력해왔지만 태국 교구나 바티칸만이 그 권한을 갖고 있다는 이유로 교회는 조치를 취하지 않고 있던 것입니다. 보스턴 법원이 가톨릭 교회의 내부 문서를 공개하라는 획기적인 판결을 내린 결과 맥퍼슨이 아버지가 처음 경찰에 신고한 지 십팔 년이 지나서야 이천이 년에 대주교의 편지가 공개되었습니다. 이 편지는 수천 페이지에 달하는 내부 문서 중 하나였습니다. 모든 것을 공개하길 원한다. 맥퍼슨의 변호사 미첼 가라베디언은 보스턴 성학대 스캔들을 다룬 영화 스포트라이트의 실제 인물로 교회가 여전히 비밀주의를 고수하고 있다고 말합니다. 그는
우리는 여전히 법정에서 소송을 걸어야만 문서를 받아볼 수 있습니다. 사실상 아무것도 달라진 것이 없습니다.
라고 비판했습니다. 그의 이천이 년 승소는 획기적인 순간이었고 이후 수십 개국에서 비슷한 사건이 쏟아졌지만 그는 전 세계 가톨릭 교회에 여전히 숨겨진 잘못이 많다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피해자 맥퍼슨은
가장 중요한 것은 성범죄 신부들과 그들을 은폐한 사람들을 내놓고 더 이상 그들을 보호하거나 숨기지 말고 일반 법정에서 그들에게 책임을 묻는 것입니다.
라고 말합니다. 그녀는 교회가 알고 있는 모든 것을 공개하기를 원합니다. 그녀는 끊임없이 나오는 교황 장례식과 후임 선출 준비 소식을 지켜보는 것이 고통스러웠다고 전했습니다. 뉴스에서 계속 이런 얘기만 듣게 되자 교회는 여전히 자신들의 잘못을 숨기고 있고 바티칸이라는 큰 조직과 자기들만의 교회법을 방패 삼아 진실이 밖으로 드러나지 않게 막고 있기 때문에 마치 아동성학대에 관한 문제는 정당화되는 듯한 느낌이 든다고 말했습니다. 비비씨는 보스턴 교구의 내부 기록에 대한 비밀주의 문화가 여전하다는 주장에 대한 입장을 요청했습니다. 하지만 이 질문에는 답변이 없었습니다. 현 대주교가 신부의 신분 박탈을 원하는 피해자들을 도울 수 있는지도 물었지만 바티칸에 문의하라는 답변만 받았습니다. 여러분은 이 보스턴 사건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지금까지 세상의 놀라운 소식을 전하는 세상 스피커, Seker였습니다.